한번 보면은 자, 얘는 음, 문제가 봤을 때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져 있네.
네.
근데 A의 행렬식이 지금 영보다 크면서 대칭 행렬이래.
네.
자, 그러면 우리 고유값의 정의가 뭐냐면 에이브이는 람다 V지.
네.
여기서는 문제가 이제 어, A를 뭐라고 하- V를 뭐라고 놓은 거냐면 그냥 X라고 놓은 것 뿐이야. 근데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 V 쓸 때 여기 열 벡터거든?
네.
보통은.
네.
근데 얘는 거꾸로 지금 처음부터 행이 행벡터가 주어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이 V, A, V trans, V transpose A, V라고 쓴다면 이런 표현은 V가 열 벡터일 때인 거고 지금 얘는 처음부터 행벡터로 주어진 거기 때문에 뭐 이런 표현도 지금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표현이랑 똑같은 표현이라는 거야.
네. 네. 네.
근데 여기다가 내가 지금 뭔 짓거리를 할 거냐면 AX transpose 대신에 음, 에이브이를 쓱 넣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어, 아 그냥 헷갈리니까 여기서 우리 그냥 이거 지금 다 열 벡터라고 그냥 가정을 하자.
네.
그러면 앞에가 그냥 transpose를 붙여놓고 뒤에다가 x를 이렇게 붙여놓고 그냥 이렇게 해석을 하자.
네. 네.
그러면 AX 대신에 내가 뭘 쓱 넣을 거냐면 에프엑스는 x transpose 람다 x 이렇게 놓겠다는 거야. 그리고 x는 어 뭐 뭐 x, y, z, w 이런 걸로 가정을 해보자고.
네.
그러면 이 식은 이제는 내가 행렬 A 대신에 람다를 쓱 넣은 거기 때문에 람다는 숫자가 된 거지.
네. 네.
그러면 숫자니까 이렇게 밖으로 쓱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x transpose x 이렇게 남을 텐데 x를 내가 지금 요런 벡터로 가정을 했기 때문에 람다 어, 근데 뭐 가정을 한 건 아니다. 생각해 보니까 얘는 뭐 문제에서 처음부터 이렇게 주어졌네.
네.
그러면 x 대신에 얘를 대입을 해보면 얘는 어떤 계산을 하라는 거야? transpose니까 x, y, z, w일 거고 x를 원래대로 써보면 x, y, z, w 이렇게 써야겠지.
네. 네.
근데 이 계산을 해보면 람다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w제곱 이 문제에서 말하는 에프엑스인 거야.
네.
되나? 그럼 얘를 보면서 이제 내가 해석을 하는 건데 f 큰 x는 람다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w제곱 이렇게 주어진 거다. 자, 그러면 가번 기역 보기 봐봐. gradient f가 지금부터 영이면 x가 영 벡터니.
네.
자, 그러면 우리 gradient 계산할 줄 알거든?
네.
Gradient 계산 어떻게 하니? 이거 gradient 계산하라 그러면 각 변수를 편미분한 성분을 각 성분에 써내려가는 거지.
네.
그럼 람다 붙여놓고 얘는 gradient 계산을 했기 때문에 벡터가 될 텐데 이 벡터의 첫 번째 성분에는 주어진 함수를 x로 편미분한 게 첫 번째 성분에 오고 y로 편미분한 게 두 번째 성분에 오고 z로 편미분한 게 세 번째 성분에 오고 w로 편미분한 게 네 번째 성분에 오는 거야. 이게 gradient f를 계산을 한 거야.
네.
근데 얘가 지금부터 뭐이면이래? 영이면 그런 x가 영영영영이겠냐 이거야.
네.
근데 봐봐. 행렬식이 영보다 크대. 이 말은 행렬식이 일단 영은 아니라는 거지.
네.
근데 우리 고유값들의 곱을 보통 행렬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행렬식이 영보다 크다는 거는 고유값으로 지금 뭐가 없다는 거야?
네. 영이 없다.
영일 수가 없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람다는 지금 뭐가 아니라는 거야?
영이 아니에요.
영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누가 영이어야 돼? 얘가 영 뱉어야겠지.
네.
그러니까 가번은 맞는 보기가 되는 거야. 되나?
네.
자, 그러면 이제 니은 보기 보자. 함수 f는 x는 영에서 극소값을 갖는데 우리 이변수함수 잠깐 상상을 해보자고.
네.
이변수함수 상상을 했을 때 우리 f x, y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뭐 이변수함수가 있어.
네.
얘를 갖다가 주제가 지금 극대극소를 찾는 주제다.
네.
만약에 극대극소를 찾는 주제라면 우리가 뭔 계산을 하니? f를 x로 편미분한 걸 찾고 f를 y로 편미분한 걸 찾아서 얘네 둘이 동시에 영이 되는 그런 점을 찾지.
네.
그런 점을 임계점이라고 부르잖아.
네. 네.
근데 임계점이라고 해서 극소 극대가 되는 건 아니지.
네.
얘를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어떤 행렬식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 행렬식은 첫 번째 성분에 f를 x로 두 번 미분하고 두 번째 성분에 xy, 세 번째 성분에 xy, 네 번째 성분에 yy, 요런 행렬식을 계산을 해서 얘가 음수면 그런 점을 임계점 중에서 안장점으로 분류하고 있고 얘가 양수게 되면 그런 점을 임계점 중에서 극점으로 분류하고 있는데 백 번 양보해서 극점이라고 쳐.
네.
백 번 양보해서 극점이라고 쳐도 그 점이 극대 또는 극소라고 얘기를 할 수 있으려면 어디가 중요하냐면 여기가 중요한 거야.
네.
여기 있는 숫자가 양수면 그런 임계점을 극소점으로 분류하는 거고 여기 있는 숫자가 음, 어, 음수면 그런 점을 극대점으로 분류하는 거야.
음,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근데 얘가 이미 한 번 미분한 거지.
네. 네.
그러면 얘를 한 번 더 미분한 게 에프엑스가 될 텐데 얘는 이가 아니지. 람다를 지금 무시하고 있잖아. 그러면 람다를 같이 분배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x로 두 번 미분한 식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돼? 이 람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
네.
자, 그러면 에프엑스엑스가 이 람다다. 근데 봐봐. 행렬식이 양수라 그랬어. 근데 행렬식이 양수라는 사실만으로는 그 고유값들이 전부 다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는 거지.
네.
예를 들어서 뭐 고유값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여도 얘는 행렬식이 양수 맞잖아.
네. 네.
근데 고유값은 다 음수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람다가 영이 아니라는 사실만 준 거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전혀 모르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이 숫자를 내가 양수다 음수다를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백 번 양보해서 지금 그런 임계점이 극점이라 하더라도 이 값이 극소인지 극대인지는 알 수가 없는 거야.
네.
그래서 얘는 틀린 말이 되는 거야. 그리고 디귿번 봤을 때, 자, 얘는 여기서부터는 해석하기 쉬워져. 봐봐. 내가 봤을 때 니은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고, 이제 디귿은 봤을 때 어, 에프 영이 함수의 최소값이에요.
네.
이게 뭔 말인지 한번 보자는 거야. 에프 영이라는 건, 자, 여기에 영 벡터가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지. 아까 영 벡터는 뭐였냐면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 더블유 영 이런 숫자가 들어가겠다는 거야.
네.
그러면 에프엑스가 아까 이거였잖아.
네.
어? 그러면 여기에 x, y, z, w 대신에 영 들어가면 뭐야? 그냥 영이잖아.
네.
맞니?
네.
자, 봐봐. 에프엑스는 x transpose a x 이렇게 되어 있는데 x가 영이 들어가잖아? 그 값은 영이 돼.
네.
근데 답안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이 에프 영이 일단 영인데 이 값이 최소값이래. 이 값이 최소값이래.
네.
이 최소값이라는 말이 의미가 뭐야? 그러면 x 대신에 영 말고 영 말고 다른 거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그 값은 무조건 영보다 크다는 소리 아니야?
그죠.
영이 최소값이라는 소리는 영 말고 다른 여기 어- 뭔가가 들어가면 그 값은 전부 다 영보다 커야 된다는 소리야. 그게 최소값이야.
네.
그러니까 에프엑스 대신에 영 말고 다른 게 들어가잖아? 이 모든 숫자들은 전부 다 영보다 커야 된다고. 자, 이런 표현을 우리가 어디서 본 적이 있냐면 이 표현은 A가 지금부터 무슨 행렬이라는 단서를 준 거냐면 양 정치 행렬이라는 단서를 하나 추가시켜 준 거야. A가 양정치 행렬이기 때문에 다번에서 디귿번에서 준 조건은 A의 모든 고유값은 양수라는 사실을 하나 더 준 거야.
네.
그러면 대각합은 당연히 무슨 수여야 돼? 양수여겠, 양수여야겠지. 그래서 어, 디귿이 맞는 말인 거야. 왜? 에프 영이 영이 최소값이라는 거는 영 말고 다른 숫자가 들어가면 그거는 전부 다 영보다 커야 된다는 소리고, 얘가 영보다 크다는 소리를 한 순간부터 A가 양정치 행렬이 돼버리는 거야. 양정치 행렬의 의미는 모든 고유값이 양수란 소리이기 때문에 이 고유값들을 다 더한 대각성분의 합 또한 양수여야 된다. 그래서 옳은 보기는 기역, 디귿 두 개가 되어야겠지. 답은 삼 번 이렇게.